안녕하세요. 부동산 상담 엑스퍼트 리얼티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국토교통부 보도자료 주택청약에 관한 자주 묻는 질문 FAQ 중 청약 자격 공통 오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본 에프에이큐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기준으로 작성되었으며 관련 법령의 개정, 법령 해석 변경 등에 따라 변경될 수 있음을 알려드리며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개별 사실관계의 변동 등으로 인한 유사 사례인 경우에 다른 해석이 있을 수 있으며 본 에프에이큐를 개별 사안에 대한 별도의 증거자료로 활용하는 것은 국토교통부 견해와는 관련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내 집 마련 주택청약 전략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유료 상담을 원하시면 네이버 홈화면에서 리얼티문을 검색해주세요. 질문 백. 소형 저가주택 등이란? 답변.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이 조 제칠의 삼 호에 의하면 소형 저가주택 등이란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로서 별표 일 제일 호 가목이에 따른 가격이 팔천만 원, 괄호 열고 수도권은 일억 삼천만 원, 괄호 닫고 이하인 주택 또는 분양권 등을 말합니다. 질문 백일. 소형 저가주택 인정을 위한 전용면적 산정 방법은? 답변. 소형 저가주택 인정을 위한 전용면적 판단은 주택법 시행규칙 제이 조의 주거전용면적 산정 방법에 따라 산정하고 있습니다. 주택법 시행규칙 제이 조 주거전용면적의 산정 방법에 의하면 주택법 제이 조 제육 호 후단에 따른 주거전용면적의 산정 방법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른다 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단독주택의 경우와 공동주택의 경우 산정 방법 상세 기준은 자료화면 내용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 백이. 소형 저가주택 인정을 위한 주택공시가격 산정 기준은? 답변. 소형 저가주택 등의 가격은 다음의 구분에 따라 산정한다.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별표 일 제일 호 가목이 다만 이천칠 년 구월 일일 전에 주택을 처분한 경우에는 이천칠 년 구월 일일 전에 공시된 주택공시가격 중 이천칠 년 구월 일일에 가장 가까운 날에 공시된 주택공시가격에 따른다. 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후에 주택을 처분하는 경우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에 가장 가까운 날에 공시된 주택공시가격. 나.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전에 주택이 처분된 경우는 처분일 이전에 공시된 주택공시가격 중 처분일에 가장 가까운 날에 공시된 주택공시가격. 다. 분양권 등의 경우는 공급계약서의 공급가격. 단 선택 품목에 대한 가격은 제외한다.
질문 백삼. 과거 일시적으로 주택공시가격이 일억 삼천만 원을 초과하였으나 입주자 모집 공고일에 가장 가까운 날에 최근에 공시된 주택공시가격이 일억 삼천만 원 이하인 경우 소형 저가주택 인정 여부는? 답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까지 소유하고 있는 소형 저가주택의 경우 주택공시가격이 과거의 기준금액 수도권 일억 삼천만 원을 초과한 적이 있더라도 입주자 모집 공고일에 가장 가까운 날에 공시된 가격이 기준금액을 초과하지 않는 경우 해당 주택을 소유하고 있던 기간 전체를 무주택기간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에 가장 가까운 날은 공고일 이전에 공시된 주택가격 중 공고일에 가장 가까운 날을 의미합니다. 공고일 이후 주택공시가격 미포함입니다. 반대로 지금까지 주택공시가격이 한 번도 기준금액을 초과한 적이 없다 하더라도 가장 최근 주택공시가격이 기준금액을 초과하는 경우 해당 주택을 소유하고 있던 전체 기간을 이 주택으로 판단하여야 합니다. 질문 백사. 개별 공시가격이 없는 경우 소형저가주택 판정을 위한 주택공시가격 판단 기준은? 답변. 공부상 용도가 주택으로 등재되어 있으나 주택공시가격이 공시되지 아니한 경우 소형 저가주택 판정을 위한 주택공시가격 판단 기준은 아래와 같습니다. 일. 건물 가격은 건축물 시가표준액 적용. 위택스 고 케이알 사이트 홈. 지방세정보, 시가표준액 조회, 건축물 시가표준액 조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토지가격은 토지면적의 개별 공시지가를 곱하여 산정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에 가장 가까운 날의 고시 또는 공시된 가격을 적용합니다. 주택공시가격의 경우 토지 및 건물을 포함한 일괄 가격이므로 건물 가격과 토지 가격을 합한 금액을 적용하여야 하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건축물 대장 및 등기사항증명서가 존재하지 않는 무허가주택은 공급규칙 제오십삼 조 제구 호에 따른 소형 저가주택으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질문 백오. 주택의 공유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 소형 저가주택 판단 방법은? 답변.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오십삼 조에 따른 주택 소유 여부는 주택의 공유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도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택의 공유지분을 소유하고 있더라도 주택의 전체 면적 및 주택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소형저가주택 해당 여부를 판단하여야 합니다. 다만 다가구 주택의 공유지분을 소유하고 있고 소유한 면적이 출입문으로 별도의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 단독 거주가 가능한 경우에 한하여 예외적으로 공유지분만큼의 면적으로 산정이 가능합니다. 이 경우 소형적 가주택 적용 여부를 위한 주택 공시가격은 다가구 주택 소유면적을 전체 면적으로 나눈 후 공시가격을 곱하여 산정하여야 합니다.
질문 백육. 공공주택 또는 민영주택 특별공급 시 제오십삼 조 제구 호 적용 여부는? 답변. 주택공급에 관한 규칙 제오십삼 조 제구 호의 소형 저가주택 무주택 인정 규정은 제이십팔 조 민영주택의 일반 공급에 따라 주택의 공급을 신청하는 경우에만 적용된다고 규정하고 있는 바, 공공주택 포함한 국민주택의 일반 공급과 특별공급, 민영주택 특별공급 신청 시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질문 백칠. 동일 세대 내에서 소형 저가주택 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 무주택 인정 여부는? 답변. 소형 저가주택의 무주택 인정 규정은 동일 세대 내에서 소형 저가주택을 일 호 또는 일 세대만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 적용이 가능한 바, 동일 세대 내에서 이 주택을 소유한 경우 소형 저가주택은 무주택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 경우 기존 일 주택을 매도하여 소형 저가주택 일 주택만을 소유하게 된 시점부터 제오십삼 조 제구 호가 적용되어 무주택으로 인정이 가능합니다. 질문 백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동일 세대 내에서 소형 저가주택 일 주택 이외에 무주택으로 인정이 되는 제오십삼 조 각 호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 무주택 인정 여부는? 답변. 자료의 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소형 저가주택 또는 제오십삼 조 각 호의 주택을 기처분한 경우의 무주택 인정 여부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소형 저가주택 기매각 플러스 제오십삼 조 각호 괄호 열고 오 호 제외 괄호 닫고 기매각하는 경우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인정, 소형 저가주택 및 제오십삼 조 각호 괄호 열고 오 호 제외 괄호 닫고 외 주택을 보유한 기간은 모두 무주택 기간으로 산정 가능합니다. 이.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소형 저가주택 기매각 플러스 제오십삼 조 각호 괄호 열고 오 호 제외 괄호 닫고 보유하는 경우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인정되고 소형 저가주택 및 제오십삼 조 각호 괄호 열고 오 호 제외 괄호 닫고 외 주택을 보유한 기간은 모두 무주택 기간으로 산정 가능합니다. 삼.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소형저가주택 보유 플러스 제오십삼 조 각호 괄호 열고 오 호 제외 괄호 닫고 기매각하는 경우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인정되고 소형저가주택 및 제오십삼 조 각호 괄호 열고 오 호 제외 괄호 닫고 외 주택을 보유한 기간은 모두 무주택 기간으로 산정 가능합니다. 사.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소형저가주택 보유 플러스 제오십삼 조 제오 호 기매각하는 경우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인정되고 무주택 기간은 제오십삼 조 제오 호의 주택을 처분한 시점부터 산정됩니다.
질문 백구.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오십삼 조 제십 호에 따르면 입주자를 선정하고 남은 주택을 선착순의 방법으로 공급받아 분양권 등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주택 소유로 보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미계약분이 미분양된 때에도 해당하는지? 답변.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오십삼 조 제십 호에 따르면 제이십칠 조 제오 항 및 제이십팔 조 제십 항 제일 호에 따라 입주자를 선정하고 남은 주택을 선착순의 방법으로 공급받아 분양권 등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 괄호 열고 해당 분양권 등을 매수한 사람은 제외 괄호 닫고 에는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따라서 공급규칙 제이십칠 조 제오 항 및 제이십팔 조 제십 항 제일 호에 의해 이 순위까지 공급하였으나 해당 주택형의 공급 물량보다 청약 신청자가 적어 경쟁이 발생하지 않은 경우 잔여 미분양, 미계약 주택을 선착순으로 공급받았다면 해당 분양권은 청약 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지 않으며 최초 당첨자의 존재, 괄호 열고, 미계약, 괄호 닫고 여부는 주택 소유 여부 판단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다만 경쟁이 발생하지 않은 주택의 정당 당첨자가 동호수 확인 후 계약을 포기하고 동일 단지의 다른 동호수를 선착순으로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세부적인 분양권 주택 소유 여부 판단에 대해서는 다음의 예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상세 내용은 자료 화면의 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쟁 발생 여부에 대한 판단은 주택형을 기준으로 판단하게 되며 최초 정당 당첨자는 경쟁 발생 여부와 무관하게 모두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인정됩니다. 질문 백십. 무주택으로 인정되는 미분양 분양권 소명 방법은? 답변. 미분양 분양권이라 하더라도 분양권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제삼 조에 따라 의무적으로 신고함에 따라 주택 소유 여부 검색 시 조회가 될 수 있으나 해당 주택이 미분양 분양권이라는 것을 소명하여 무주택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이후 최근 오 년간의 분양 정보와 경쟁률 조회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미분양 분양권이라는 것에 대한 확인은 해당 주택단지를 공급한 사업주체로부터 받아야 하나 해당 주택의 미분양 여부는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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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홈의 씨오케이알 홈페이지에서 아파트 분양정보 경쟁률 확인해서 최근 오 년간 이천십팔 년 이월 이후 분양된 주택의 분양정보 및 주택형별 경쟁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분양된 분양권이라 하더라도 해당 분양권을 선착순으로 최초 공급받은 경우가 아닌 분양권 매수자는 무주택으로 인정되지 않으며 미분양 분양권의 최초 계약 여부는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제삼 조에 따라 신고된 분양권의 실거래 신고서를 제출받아 사업주체와의 최초 계약 여부 및 사인 간 전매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질문 백십일. 미분양 분양권의 경우 언제까지 무주택으로 인정이 가능한지? 답변. 미분양 분양권이라 하더라도 분양권 상태에서만 무주택으로 인정이 가능하며 이후 주택이 준공되어 잔금을 납부한 날부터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질문 백십이. 도시형 생활주택이 미분양되어 선착순으로 공급받은 경우에도 무주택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지? 답변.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오십삼 조 제십 호에 의하면 제이십칠 조 제오 항 및 제이십팔 조 제십 항 제일 호에 따라 입주자를 선정하고 남은 주택을 선착순의 방법으로 공급받아 분양권 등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 괄호 열고 해당 분양권 등을 매수한 사람은 제외한다. 괄호 닫고 분양권을 주택으로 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도시형 생활주택 공급 시에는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삼 조 제이 항 제구 호에 따라 제십오 조, 제십육 조, 제십팔 조, 제십구 조 제일 항, 제이십 조부터 제이십이 조까지 제삼십이 조, 제일 항 및 제오십구 조가 적용되고 제이십칠 조 및 제이십팔 조는 적용되지 않음에 따라 미분양된 도시형 생활주택을 선착순으로 분양한다 하더라도 공급규칙 제오십삼 조 제십 호가 적용되는 미분양 분양권으로 볼 수 없습니다. 오. 청약 제한 사항입니다. 가. 당첨자 관리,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이 조 제칠 호 관련 내용입니다. 상세한 규정은 자료를 참조해주세요. 질문 백십삼. 당첨자가 되는 것의 의미는? 답변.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이 조 제칠 호 각 호에 해당하는 자는 당첨자로 관리됩니다. 이에 따라 당첨자 및 당첨자와 동일한 세대 구성원은 당첨일로부터 오 년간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에서 공급규칙 제이십칠 조와 제이십팔 조에 따라 일 순위 자격이 제한됩니다. 이외에도 당첨된 주택의 지역 및 유형에 따라 공급규칙 제오십사 조에 따른 재당첨 제한, 공급규칙 제오십오 조에 따른 특별공급 횟수 제한, 제이십팔 조 제육 항에 따른 민영주택 가점제 적용 제한을 적용받게 됩니다. 일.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 일 순위 제한은 세대원 중 과거 오 년 이내 다른 주택의 당첨자, 괄호 열고 분양주택, 분양전환 임대주택, 정비사업, 지역주택조합원 등 포함, 괄호 닫고 가된 자가 있는 경우 일 순위 청약 자격 제한됩니다. 이. 가점제 적용 제한은 과거 이 년 이내에 가점제를 적용받아 다른 주택의 당첨자가 된 자의 세대에 속한 자는 가점제의 적용 대상자에서 제외하는 것을 말합니다. 삼. 재당첨 제한은 규칙 제오십사 조 제일 항 각 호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주택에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한 자는 제이 항에 따른 재당첨 제한기간 동안 다른 분양주택 괄호 열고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을 포함하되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이 아닌 지역에서 공급되는 민영주택은 제외한다. 괄호 닫고 의 입주자로 선정되는 것이 제한되는 규정을 말합니다. 사. 특별공급 횟수 제한은 규칙 제삼십오 조부터 제사십구 조까지의 규정에 따른 특별공급은 한 차례에 한정하여 일 세대 일 주택의 기준으로 공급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질문 백십사. 부적격으로 당첨이 취소된 경우 적용되는 입주자 선정 제한도 세대원 모두에게 적용되는지? 답변. 주택공급에 관한 규칙 제오십팔 조 제삼 항에 의하면 동조 제일 항에 따라 당첨이 취소된 자는 공급을 신청하려는 주택의 입주자 모집 공고일을 기준으로 당첨일부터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른 지역에서 해당 호에서 정한 기간 동안 다른 분양주택, 괄호 열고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을 포함한다. 괄호 닫고 의 입주자로 선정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일. 수도권 일 년, 이. 수도권 외의 지역 육 개월. 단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은 일 년으로 한다. 삼. 제일 호 및 제이 호의 지역 중 위축지역은 삼 개월. 다만 위의 부적격자 입주자 선정 제한은 부적격 당첨자 본인에 대해서만 적용되며 동일 세대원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청약 신청자가 부적격으로 당첨이 취소되어 청약 제한을 받고 있는 경우라 하더라도 배우자가 청약 자격을 갖추고 있다면 청약 신청 및 당첨 가능합니다. 부적격 당첨자의 청약 제한은 부적격으로 당첨이 취소된 주택의 공급지역이 아닌 이후 청약을 신청하려는 주택의 공급지역에 따라 제한기간이 적용됩니다. 질문 백십오. 본인 및 세대원이 당첨자로 관리되어 제한을 적용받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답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홈페이지의 청약 자격 확인, 청약 제한사항 확인 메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세대 구성원 등록 시 세대원의 제한사항도 함께 확인 가능하며 이 경우 세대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질문 백십육. 주택에 당첨되었으나 개인 사정상 계약을 포기하였는데 이 경우에도 당첨자로 관리되어 제한을 적용받게 되는지? 답변. 당첨자로 관리되고 있는 경우에는 이후 계약 체결을 포기하거나 계약을 해지한 경우에도 주택을 공급받을 기회를 부여받은 것으로 보아 실제 공급계약 체결 여부와 무관하게 당첨자로 관리되며 청약통장을 사용하여 당첨된 경우 청약통장 재사용이 제한됩니다. 질문 백십칠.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을 공급받은 경우에도 당첨자로 관리되는지? 답변. 공공주택특별법 시행령 제이 조 제일 항 제오 호에 따른 분양전환되는 공공임대주택을 공급받은 자는 당첨자로 관리되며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의 경우에는 미분양받은 주택을 공급받은 경우에도 당첨자로 관리되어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 일 순위 제한, 재당첨 제한, 특별공급 횟수 제한을 적용받게 됩니다. 분양전환되지 않는 임대주택에 당첨된 경우에는 당첨자로 관리되지 않습니다. 질문 백십팔. 미분양 주택을 선착순으로 공급받은 경우에도 당첨자로 관리되는지? 답변. 미분양 주택을 선착순으로 공급받은 경우에는 당첨자로 관리되지 않습니다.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의 경우 미분양 여부와 무관하게 당첨자로 관리됩니다. 질문 백십구. 무순위 청약에 당첨되어 주택을 공급받은 경우에도 당첨자로 관리되는지?
답변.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에서 공급되는 무순위 청약에 당첨된 경우에는 당첨자로 관리되어 재당첨 제한 및 투기과열지구 청약과열지역 일 순위 제한을 받게 되며 그 외의 지역에서 당첨된 경우에는 당첨자로 관리되지 않습니다. 무순위 청약, 이란 최초 공급 시 경쟁이 발생한 주택에서 입주자 선정 이후 부적격, 계약 해지 등으로 잔여 물량이 발생하였으나 예비 입주자 소진, 지위기간 경과로 예비 입주자가 없는 경우 공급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질문 백이십. 도시형 생활주택에 당첨된 경우 당첨자로 관리되는지? 답변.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삼 조 제이 항 제구 호에 따르면 주택법 제이 조 제이십 호에 따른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건설하는 주택과 도시형 생활주택의 주택을 하나의 건축물로 함께 건축하는 경우에는 공급규칙 중 제십오 조, 제십육 조, 제십팔 조부터 제이십이 조까지, 제삼십이 조 제일 항, 제오십구 조 제이 항부터 제오 항까지만을 적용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당첨자 명단 관리 규정인 제오십칠 조는 적용되지 않으며 이에 따라 도시형 생활주택에 당첨된 경우에는 당첨자로 관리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주택청약에 관한 자주 묻는 질문 FAQ 중 청약 자격 공통 오에 대한 질의 답변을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택청약 관련하여 유료 상담을 원하시면 네이버 홈화면에서 리얼티문을 검색해주세요. Realty Moon TV 구독하기, 좋아요, 도 꾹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